연세중앙교회 교회복지부 구월 십이일 주일 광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 사랑하는 믿음, 사랑, 소망실 친구들과 지체 여러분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아멘. 전도사님도 여러분들이 기도해줘서 너무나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나 감사해요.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지체 여러분들, 내일은 어떤 날인가요? 맞아요. 내일 우리 주님 앞에 예배 올려드린 날이에요. 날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물과 피를 쏟아 죽어주신 주님의 은혜 앞에 감사함의 예배를 올려드린 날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지체들, 내일 꼭 예배 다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 감사 예배 올려드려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구월 십이일 주일 예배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상을 싫어하세요 라는 제목이에요. 아멘. 와, 이게 어떤 장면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엘리야 선지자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경배하는 모습이에요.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지체 여러분들, 다음 주 한 주간만 있으면 추석 명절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지체들은 꼭 우상의 자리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우상의 자리에 가서도 안 되고, 우상에게 절해서도 안 되고, 우상의 음식 먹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 사 대 저주가 임할 수밖에 없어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찬양 올려드리며 천대복을 수태해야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이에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할렐루야. 아멘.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우리 각자의 우리 나름대로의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아멘. 꼭 우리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다면 이제 회개하고 그 모든 우상들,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랑하고 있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다 내어버리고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쫓는 삶을 살아야 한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무-, 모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지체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고 우상을 멀리하고 우상을 미워하는 사랑하는 친구들과 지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교회복지부 광고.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꼭 조심해야 돼요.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한 명도 코로나 걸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잘 지켜야만 해요. 아멘. 미리 자리 및 주변 정리 정돈 잘해서 신령과 진정 예배, 하나님 받으실 만한 거룩한 예배 올려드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우리 예수님만 닮아가기요. 죄짓지 않기입니다. 부모님 말씀 꼭 잘 듣기요. 식사 전 꼭 기도하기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꼭 이 세 가지를 지켜서 하나님께 좀 사랑받는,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교회복지부 광고 끝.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지체 여러분들, 다음 주는 추석이에요. 추석날은 절대로 우상의 자리에 가서도 안 되고 우상에게 절해서도 안 되고 우상 음식 먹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꼭 이번 추수 명절날만큼은 예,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 예배드리고 추수감사절로 하나님께 최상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린 날이 되어야만 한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여러분들, 내일 거룩한 주일 있는 주일에 예배를 드린 날이에요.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 예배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연세중앙교회 교회복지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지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예요. 아멘. 내일 예배 절대 빠지면 안 돼요. 내일 거룩한 예배 모두 다 만나요. 할렐루야. 아멘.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멘.